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이제 호세아 십삼 장, 십사 장은 이스라엘의 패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추수하는 계절에 망한 얘기를 해서 그렇습니다만 결실을 거둬야 될 사람이 결실을 거두지 못하고 쭉정이만 거둔다면, 또 많은 열매를 맺어야 될 사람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동풍에 그 모든 것들이 다 한순간에 날아가 버린다면 도대체 왜 그랬느냐. 패망의 원인을 알고 우리가 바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겠죠. 우선 큰 그림으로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패망, 패망의 원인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계약 관계로 봤어요. 그래서 호세아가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하고 혼인해서 결혼을 해서 하나가 되듯 부부가 언약을 맺어 한 삶을 이루어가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오래전에 출애굽한 후에 시내산에서 부부가 약속한 건 아니지만 하나님하고 대표인 모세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명령, 계명대로 살겠습니다. 변치 말자고 하나님이 돌판에다가 그걸 새겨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 계명은 우상을 숭배하지 않겠다는 거였습니다. 두 번째는 뭐 같은 얘기입니다만 우상을 만들지도 않겠다고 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 삶을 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모든 게 풍요롭고 넉넉해지니까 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우상을 숭배하게 됐습니다. 또 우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정말 필요한 것을 말도 안 되는 반석에서 샘이 솟아나게 하시니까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오니까 이제는 땅에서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이고, 많은 일들이 사람들을 관계에 맺으면서 보니까 그 사람들이 우상, 한마디로 바알이라고 하는 신을 섬김으로 풍성하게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세상 말로 말을 갈아타듯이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질 않고 우상에게 가서 제사를 드리게 되므로 치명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그래서 십사 절에 죽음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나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러면서 금송아지를, 송아지를 잡아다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던 사람들입니다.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기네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자기가 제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 일부 예배 때 읽었습니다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송아지에게 가서 입 맞췄습니다. 송아지하고 정을 통하고 송아지가 모든 것들을 해결해 준다 그러면서 송아지에게 심지어는 자식을 제물로 바치는 일까지 일어나게 됐습니다. 어찌 하나님이 이것을 그냥 두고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이러한 계약 위반인 이스라엘을 향해서 심판하십니다. 오늘 일부 예배 읽으셨지만 아, 네 가지 심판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삼 절에 아, 아침 구름처럼 되리라. 쉽게 사라지는 이슬과 같으리라. 추수 때 타작마당에 광풍에 날려가는 쭉정이처럼 되리라. 굴뚝에 솟아오르는 연기같이 되리라. 너 이렇게 될 거다. 그 얘기는 한결같이 다 사라지게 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나를 위해서 우상을 숭배하고, 어, 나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를 자랑하고 의지하라고 얘기했던 그 삶이 아침 구름같이, 이슬같이, 쭉정이같이, 연기같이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망한 사람 왜 망했습니까? 그럴 때 한 고백이 뭡니까? 다 허무하다. 그렇게 많던 재물, 그렇게 모여들었던 친구들 다 날아가 버렸어. 아침에 구름처럼 이슬처럼, 추수 때 쭉정이처럼, 불 땐 굴뚝의 연기처럼 다 없어져 버렸다니. 그게 망한 사람들의 고백 아닙니까? 허무하다, 헛되다 하죠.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왜 우상을 숭배했겠습니까? 그게 풍요라고 생각했고 그게 나의 모든 것을 더해주리라고 생각했는데 더하기는커녕 허무한 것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주인으로 삼고 살겠다고 약속하고 이 자리에서 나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주인 삼고 살겠다고 고백하신 분들이에요.
우리에게서 중요한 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존재 가치는 말씀에 있고 나는 그 말씀대로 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넉넉해졌습니다. 배불러졌습니다. 그리고 교만하여졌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육 절에 너희가 배부름으로 인하여 나를 잊었도다. 메마른 땅에서는, 광야에서는 약속 지키겠다고 새끼손가락 걸고 돌판에다 쓰고 약속을 했는데 넉넉하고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 옥토에 와서 보니까 내 배가 부르고 내 지위가 올라가고 내 삶이 넉넉해지다 보니까 약속을 잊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율법은 너무 복잡해요. 약속이 너무 어렵고 길어요. 아, 저 우상은 가서 입 한번 쪽 맞춰주면 되고 우상은 가서 그냥 대충 섬기면 우상이 우리에게 풍요를 주는데 예배는 너무 힘들고 어렵고 지켜야 될 규칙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오늘 이에 대해서 이제 호세아는 설교합니다. 여러분, 호세아의 설교를 들으십시오. 첫째, 이는 너를 도와주려고 했던 나를 대적함이니라. 여러분 들으십시오. 나는 너를 도와주려고 그랬는데 너는 나를 대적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다시 오늘 앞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의 구원자는 한 분 하나님이시고 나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다른 데 도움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풍요가 있고 여기에 나를 높여주는 일이 있고 여기에, 그러면서 오늘 우상에게로 가고 왕에게로 가고 세상으로 가며 도움을 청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 필요 없어요. 대적하고 손뿌리치고 오늘 나는 이제부터 우상 바알을 풍요의 신으로 섬기고 바알을 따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호세아는 두 번째로 묻습니다. 오늘 네 왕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십 절에 너를 구원할 네 왕이 어디 있으며 네 재판관이 어디 있느냐? 왜 그러냐면 요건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기 넉넉해지니까 옆에 나라 눈치 보니까 옆에 나라 왕 세웠거든요. 이 나라 저 나라가 왕을 세우면서 그 왕이 권력을 가지고 통치하니까 하나님 앞에 가서 사무엘 선지자를 대신 나가가지고 사무엘 선지자여, 우리에게도 저 나라들처럼 왕을 주십시오. 사무엘상 팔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배역하는 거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거든요. 근데 우리에게도 눈에 보이는 왕을 주세요. 그 얘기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살지 않겠습니다. 그 얘기고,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의 구원자가 아닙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저 하나님은 제사나 받으시고 우리는 이제 왕을 세워서 우리끼리 민주주의도 하고 사회주의도 하고 나라를 건설하고 이렇게 세상을 섬기며 살아나가겠습니다. 그런 고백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서 야, 네 왕은 어디 있어? 그 얘기는 뭡니까? 너희 나라가 지금 망해가고 있는데 지도자들은 뭐하고 있느냐? 재판관들은 뭐하고 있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 얘기의 뜻은 뭡니까? 왕이 나라를 구원한 것이 아니고 왕은 같이 망하는 자고 무기력한 존재고 이스라엘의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자리에 왕을 열 개 세워도요, 여러분 열 왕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게 아니라 한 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 나라를 구원해 주시는지 똑똑히 기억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작금의 정치적인 현실이 참 많은 지도자 탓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도자를 잘 세운다고 그 나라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이 나라가 잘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합니다. 세상의 왕을 구합니다. 그리고 호세아를 통해서도 사랑으로 돌아와 돌아와 몇 번 얘기해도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는커녕 자기를 의지하고 우상을 의지하고 왕을 의지하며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요때 이스라엘은요, 앗수르를 의지하고 있다가 앗수르를 반대하고요, 저 나라 애굽에 가서 원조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왕이었던 호세아 왕은요, 이제는 애굽을 의지했으니까 저 앗수르 애굽이 와서 싸워줄 거야, 이렇게 헛된 외교에다가 모든 걸 걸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낙관적으로 이제는 애굽을 아, 우리가 의지하니까 앗수르가 쳐들어와도 걱정 없어. 여러분, 결과는 우리가 잘 알지만 하나님은 앗수르를 통해서 그렇게 어, 잘못된 외교를 펼치고 있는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킴으로 호세아 아모스 시대에 이스라엘은 끝났어요. 이스라엘은 이제 역사 속에 완전히 사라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어리석은 겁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말하기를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신명기 삼십이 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수룬아, 여수룬은 이스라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에브라임이 장자의 이름이라면 여수룬도 이스라엘인데, 이스라엘아, 어떻습니까? 살찌고 윤택하니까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경홀히 여기고, 이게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이에요. 그리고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칠 절에 그 신들이 어디 있으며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러면서 오늘 세상을 의지하고 자기를 피난처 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려운 삶을 돌이켜보면서 나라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여러분 교회도 그렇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왕이 우리를 도와주는 게 아니고 어떠한 모든 제도가 우리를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되심을 다시 한번 마음에 아주 돌판에, 마음의 돌비 신비에다가 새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노라. 왕을 달라 그러니까요, 화딱지가 나지만 백성들이 달라 그러니까 자유가 있어요. 줬어요. 하나님이 노하심으로 왕을 주고 진노하심으로 왕을 폐함으로 호세아 왕을 마감으로 왕정의 시대가 끝났습니다. 물론 왕도 하나님이 세우신 분이 아니십니까? 그러나 세워서 다윗처럼 잘하면 얼마나 좋아요. 대부분의 왕들이 부패했고 결국 죄를 지을 때에 하나님은 진노하심으로 그 왕들을 폐해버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이스라엘 에브라임으로 대변되는 북이스라엘의 현실을 보십시다. 일 절 에브라임은 자기를 의지합니다. 에브라임은 우상, 바알, 물질을 의지합니다. 에브라임은 왕을 의지하며 왕과 외교를 통하여 모든 권세로 이 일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두 번째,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오늘 호세아는 그러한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너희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오늘 두 번째 설교는 호세아가 십삼 절에 위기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을 보고 너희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 없는 자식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제 쭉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위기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꼭 해산하는 여인과 똑같은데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을 이렇게 들이다 보니까요, 이 해산하는 여인이 때가 돼서 애를 낳아야 되는데 그 애가 지금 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해산하는 여인도 잘못이 있겠지만 그 아이가 때가 되면 박차고 세상을 향하여 나와야 되는데 이 아이는 어리석기에 때를 알지 못함으로 오늘 그 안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서 야 이스라엘아, 너희가 지금 태아 속에 들어있는 아이처럼 지혜가 없는 자식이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나님은 감추어졌던 태 속에 아이가 숨겨져 있듯이 봉함되어져 있던 모든 이스라엘의 죄를 낱낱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설교를 들으면서 좀 섬찟해야 되는 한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낱낱이 기록해 놓고요, 문서에 봉함해 놓고 그걸 기다리고 있다가 증서를 때가 되면 펼치신다는 거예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십이 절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백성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봉함하여 저장하여 놓으셨다. 요한계시록도 다 생명의 책에 기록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심판할 때 하나님이 오늘 기분 나빠갖고 뭐 선 때리는 그런 게 아니라 낱낱이 기록된 그 자료 그대로 봉함되었던 죄목을 다 하나하나, 아 이렇기 때문에 심판하고 이렇게 재판해서 이런 결과를 이루었다고 할 때에, 여러분 재판을 하는 재판관이 그냥 합니까? 법률과 문서와 증서에 기록된 모든 것들대로 너는 이런 것들이 불의한 것이고 너는 이러한 죄가 있기에 내가 너를 재판, 심판하노라, 그런 거 아닙니까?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려다보실 때 이스라엘의 죄가 봉함되었고 저장되었다고 할 때 그들의 불의와 죄가 엄청 많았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그 너희의 죄가 얼른 다 회개하고 토해버리고 응앙하고 세상으로 나오는 애기처럼 나오면 될, 될 텐데 너희는 뱃속에서 다 봉함되어 있는, 오늘 이 십사 절에 얘기하는 뉘우침이 없는 그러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은 누굽니까? 뉘우침이 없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교회 말로 얘기하면요, 회개가 없는 자가 패망합니다. 우리 무슨 잘못을 하든지 간에 회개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회개가 없습니다. 십사 절에 뉘우침이 없습니다. 아, 뉘우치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데 죽음이 아닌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죽음으로 가는 지혜 없는 태중의 아이와 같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나중에 이 모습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어서 나와서 살아라 그랬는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뭐예요? 뉘우침이 없기에 봉함된 채로 죽어가는 아이와 같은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냥 패망한 게 아니라 죄값이 사망입니다. 이유 없이 심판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행위의 책에 기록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심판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을 어떻게 심판하십니까? 호세아를 통해서 주시는 십오 절, 십육 절의 형벌은 광야에서 일어나는 바람같이 하나님께서 동풍을 불어서 땅을 다 말라버리시고 물 근원도 말리시고 값진 보물도 다 약탈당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와 같이 벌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유가 뭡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여러분, 오늘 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 왔는데 한번 보세요. 십육 절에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였다. 배반입니다. 배반이라는 건 뭡니까? 약속을 안 지킨 거죠. 규례와 법도를 정해놓고 이대로 살겠냐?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배반했기에 하나님은 그 형벌로 저 이웃에 있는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해서 너 저 나라를 쳐라. 앗수르가 삼 년 동안 예루살렘을, 사마리아 도시 수도가 사마리아였는데 사마리아를 뺑 둘러서 심판하게 될 때 뜨거운 동풍으로 샘과 우물을 마르게 하시고 앗수르 군대로 에브라임의 모든 보물을 다 약탈해 가시게 될 때에 풍요의 상징이었던 모든 것들이 다 보물과 모든 재산이 다 약탈당할 것이고 권력의 상징이었던 왕도 매어 도망가며 죽임을 당하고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의 패망이라는 제목을 여러분에게 설교로 드렸습니다. 왜 망했습니까? 여러분, 결론은 스스로 자초한 것입니다. 분명히 돌아올 수 있었는데, 나의 도움이 하나님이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었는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입니다. 이 말을 못한 거예요. 오늘 우리 학생들 저 위에 앉아 있는데 뭐 이제 딴청하냐고 뭐 설교를 다 듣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학생들, 내가 사지선다로 이 문제를 오늘 낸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할 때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망했냐 그랬어요. 첫째, 일 절에 있는 자기를 의지했어요. 아, 교만한 건 뭡니까? 자기를 의지한 거예요. 둘째, 이스라엘 백성은 풍요로우니까 바알을, 풍요의 신을, 재물을, 맘몬을 의지했어요. 셋째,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우고 지도자를 의지했어요. 넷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자, 어떤 게 답이겠어요? 여러분, 학생 여러분, 어떤 게 답이겠어요?
어? 어떤 게 답이에요? 일, 이, 삼 번은 패망입니다. 사 번은 사망에서 승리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요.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심을 고백하면 하나님이 건져주셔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 쉬운 걸 잊어먹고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새끼손가락 걸고 반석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내지 못하고 악을 행한. 오늘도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을 부릅니다. 예레미야를 불러서 예레미야 이십오 절에 야, 악한 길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나 여호와가 너희 조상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서 너희를 살게 하리라. 돌아와라. 오늘 호세아를 보내서 하나님이 또 뭐예요? 돌아오라는 거죠. 이 어리석은 자야, 너희가 왜 우상에게로 가냐? 너희가 왜 왕을 의지하냐? 돌아오냐. 언약을 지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열왕기하 십칠 장 오 절에 보면요, 실제로 북왕국 수도였던 사마리아가 앗수르에 의해서 포위되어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을 두루다니며 사마리아에 와서 삼 년간 에워싸서 망해버립니다. 그 망한 내용이 여기 참 창피하지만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십육 절을 그대로 좀 읽어드릴게요. 장정들이 칼에 엎드려집니다. 패망이 뭐냐? 장정들이 칼에 엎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한 사람 둘이 있는데 어린아이가 깨집니다. 이 깨진다는 얘기는 어린애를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너무 무서운 마지막 절은 산부가, 임신한 여인이, 아이 밴 여인이 배가 갈라지리라. 처참한 모습입니다. 이게 뭐예요? 심판입니다. 심판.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서 반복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장정이 왜 자빠지고 그 아이들이 왜 깨지고 왜 산부의 배가 갈라졌대? 저희의 삶이 배부르니까, 저희의 삶이 윤택해지니까 자기를 높이고 우상을 숭배하고 왕을 세웠기 때문이래. 이게 오늘 호세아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바알을 통해서 풍요와 생명을 얻게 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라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오늘 가지고 계신 성경 사 절에 보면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오늘 읽으신 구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오늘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세요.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에워싸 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둘러싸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에워싸고 하나님이 둘러싸면요, 세상에 어떠한 것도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라 고백하는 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들으십시오. 사망 권세도 우리를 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둘러치고 계시면요, 사망 권세도 우리를 해하지 못합니다. 오늘도 이 진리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했건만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은 오늘 십자가의 지심으로 새로운 구원을 이 땅에 이루시면서 내가 도움이시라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나가며 우리의 삶 속에 많은 왕들이, 지도자들이 뭐 이러니 저러니 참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념이 우리를 구원해 주는 게 아니고 지도자가 우리를 구원해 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사랑하는 이 나라를 구원해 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담대하게 티비도 보시고 세상의 정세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희들이 암만 떠들어봐라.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좋은 결실의 계절에 쭉정이 또 죽은 바람과 같이 날아가는 아, 에브라임 사마리아에 대하여 호세아를 통한 설교를 들었습니다. 주님, 남은 삶 어리석은 인생처럼 자기를 높이고 풍요의 신을 숭배하고 왕을 의지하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심을 여기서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도우심임, 도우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둘러 진쳐 주셔서 하나님이 둘러싼 인생 살게 하여 주시고 정말 어떠한 쓰나미가 몰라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내 나라를 지켜주신다고 하는 믿음 갖고 살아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젊은이들도 학생들도 머리 숙였습니다. 자기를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맘몬 물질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 지도자 방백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나가는 젊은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는요 이백팔십오 장입니다.